안녕하십니까, 군썰이주석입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사연 제보가 부쩍 늘었습니다. 한동안 제보 내용이 좀 뜸했는데 예전과 같이 많아진 점, 여러분들이 제보해 주시는 사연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가는 저로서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사연 제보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 역시 하루에 최소 두세 시간 이상은 사연을 제보해 주시는 분들과 장시간 전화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 중에 적지 않은 분들께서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저한테 전화를 주셨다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아무 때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무 때? <laughs> 그건 아니다. 한밤중에 술을 얼마나 드셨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대뜸 너 몇 기야? 그리고 수십 년 전 빠따 맞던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이건 좀, 순검이 끝나면 해병대도 소등하지 않습니까? 특히나 소등 후 30분간, 또 기상전 30분간, 이때는 화장실 가는 것도 안 됩니다. 물론 순검 이후 해병대는 밤의 역사가 시작되곤 했습니다만, 그건 수십 년 전 얘기고, 그러니까 전화는 가급적 오전 또는 오후 정규 과업 시간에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은 제가 잘 정리해서 해병대의 야사로 길이 남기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사연은 평소에 사연 제보와는 좀 다르게 일종의 민원성 사연. 민원이라고 하면 제가 무슨 공무원 또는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되니까, 그건 좀 그렇고, 청탁? 그냥 부탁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용이 제법 심각합니다. 전역 후 수십 년간 한 맺힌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든 해법을 좀 찾아달라. 나는 과연 해병이냐 해군이냐. 난 정말이지 30개월 넘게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오직 해병대에서만 근무했는데 어째서 해병 전우회에 가입이 안 되고 해병대로도 인정을 못 받는 거냐. 부디 이 문제를 공론화해서 어떻게든 시정해달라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는 저 혼자 <laughs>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이분의 해병대 생활 31개월을 소개하고 나서 여러분들의 최종 판단을 기다릴까 합니다. 먼저 이분은 해군 하후, 그러니까 해군 하사관 후보생 86기 1983년 4월 6일 입대한 분입니다. 그럼 해군이 확실하다고요? 대단하십니다. 그런 걸 어떻게 하셨을까?
에이, 참나 이게. 누군 그걸 몰라서 그럽니까? 해군은 해병대가 아니다. 이런 당연한 얘기를 제가 무타로 떠들어요. 해군인데도 본인은 해병대라고 자꾸 우기니까. 그리고 그 말에 일리가 있으니까 소개하는 거죠. 반대로 해병대 출신이 전역하고 나서 나는 해병이 아니라 해군이야 이렇게 주장을 한다면 왜? 응? 해병대에서 너무 고생을 해서 해병대가 싫어졌어? 응? 이렇게 한 번쯤은 귀담아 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거 좀 들어보세요. 에? <clears throat> 아주 딱한 사연입니다. 아무튼 이분은 해군 일반하사, 즉 의무복무기간이 당시 해군 수병들과 같은 36개월. 그럼 당시 해병대 및 해병대 일반 하사들의 30개월보다는 6개월이 길었다는 뜻입니다. 또 83년 4월에 입대했다는 걸로 봐서 해군 하후 86기는 해병대 하후 163기와 한날 한시에 진해 육정문을 통해 입대한 기수가 될 것 같습니다. 해군 해병 통합 기수로 따지면 넓은 의미에서 동기라는 뜻이겠죠. 아무튼 이분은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의무병과인 의무하사가 됐는데 총 36개월의 의무복무기간 중 후보생 시절의 전후반기 5개월 교육기간을 뺀 나머지 기간 31개월을 오직 빨간 명찰 달고, 흰색 명찰은 포항에서의 첫날 서문 앞 마크사에서 빨간 명찰로 바꿔 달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안 하면 첫날부터 맞아 죽는다는 그런 선배들의 조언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31개월을 팔각모 쓰고 오직 해병대로만 근무한 분이었는데 2, 3대대 9중대가 한 달 비에서 해안방어를 하던 시절 일부 해병들이 자기한테 맘먹으려고 하는 거 빼고는 별 문제 없이 또 자신이 해군이라는 걸 느낄 겨를도 없이 오직 해병으로 31개월을 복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역하는 날 이분은 비로소 아, 맞아. 나는 해병대가 아니었지. 나는 해군이 맞아. 해병대 이 새끼들, 응? 나를 개고생시키고 쓴물 단물 다 빨아먹더니만, 응? 그래, 그동안 내가, 응? 니들 포경, 응? 고래 잡아준 것만 해도 일본 사람들이 1년은 먹고도 남겠다. 거기다가 대대 돌팔이들이 개떡같이 잘라가지고 고름 질질 나고 헬렐레 문드러져서 걸음도 걸을 수 없는 해병들을, 아, 이건 우리 의무병과의 의료사고야. 내가 AS 하는 게 맞아. 그러면서 포항병원 수술실에 근무하던 시절 주말마다 수술실에서 내가 고쳐준 해병이 일개 중대는 되겠다 이놈들아. 그게 어디 사람의 물건이야? 개 거시기도 <laughs> 그보단 이뻤겠다. 나 없었으면 니들 장가도 못 갔어 임마. <clears throat> 근데 전역할 땐 중대장 대장 코빼기도 못 보고, 응? 아니 씨발, 응? 우리가 쇼타임 손님이라고 해도 그렇게는 안 했겠다.
해병대는 그렇게 가르치냐 이 나쁜 놈들아. <clears throat> 아, 이게 그분 말씀이에요. 예. <clears throat> 아, 이분은 실무에 갈 때 전입신고도 없었고 전역할 때 역시나 전역신고라는 걸 모르고 그냥 나왔다고 합니다. 물론 해군이기 때문에 같은 중대 대대에서 그날 전역자는 이분 혼자였을 겁니다. 그래도 그렇지. 이건 제가 봐도 해병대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 아, 역전 앞 여인숙에서 쇼타임 잠깐 놀다 가는 해병한테도 오빠 잘 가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사람 사는 모습이지, 어떻게 30개월 넘게 뺑 치다가 가는 분한테 에? 예, 또 오라는 소리는 <laughs> 못해도 어떻게 잘 가라는 말 한마디 못 해준다는 겁니까? 아무튼 이분은 전역하는 날 비로소 그간 31개월간 잊고 있었던 자신이 해군이라는 사실을 새삼 느꼈다고 합니다. 아, 나는 여기서 이방인이었어. 아, 축구선수 이강인이 아닙니다. 이방인. <clears throat> 그렇게 사회생활을 하던 어느 날 이분은 자신의 모군인 해군 전우회에 가입을 했고, 일단 분위기 파악 좀 하려고 참석자들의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자신이 아는 얘기는 단 한마디도 안 나오더라는 겁니다. 참석자들 전부가 강원함, 전남함, 뭐 서울함, 또 PK는 어떻고, 거기다가 우리 부장이 멍청해서 자기가 없었으면 우리 PKM이 뒤집어졌을 거라는 둥 전혀 알아듣지 못할 소리만 떠들더라는 겁니다. 내심 공수대대가 어떻고 기습대대, 유격대대는 뭐가 안 좋다 이런 걸 기대하고 있던 이분께서는 엄청난 문화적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니 시발, 나는 해군인데 왜 쟤들 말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지? 어? 내가 진짜 해군 맞아? 31개월 동안 해병대에서 빨간명찰 달고 살았어도 그래도 난 해군이야. 어? 그래서 동질감을 느끼자고 니들을 찾아왔건만 니들은 왜 내가 아는 얘기를 안 하는 거냐? 내가 잘못된 거냐? 아니면 니들이 가짜 해군인 거냐? 이분은 속으로 이렇게 울분을 토했습니다만 실제 이분 뻥끗도 못했다고 합니다. 왜? 아는 게 있어야죠. <clears throat> 해병대는 아니 만나가지고 어디서 근무했어? 포항? 그럼 몇 년대? 2연대? 이렇게 족보를 따져 들어가면 연대장 대령 밑에 2000명, 그 중에 너는 1대대, 나는 2대대, 그러니까 우리는 사춘, 이런 식인데 해군은 구축함 대령 함장 밑에 300명. 배가 다르면 족보를 따지기가 어렵습니다. 군인이 아닌 일반인들도 배가 다르면 좀 복잡해지죠.
아, 이 배는 그 배가 아닌가? 아무튼 이분은 꿀먹은 벙어리. 그랬더니만 주변에 싸늘한 시선, 이 새끼 이거 가짜냐? 뭐 이런 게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분은 맞아, 이 자리는 해군 모임이지 해병대 승질은 좀 죽이자, 나도 이제부터는 해군답게 <laughs> 살아보자, 이렇게 꾹 참았더니만 앞으로 회비를 잘 내라면서 해군 달력을 나누어 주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가운 마음에 집에 돌아오자마자 그 해군 달력을 한 장 한 장 넘겨보니까 전부가 온통 파란색, 거기다가 고무보트, 낙하산, 얼굴에 위장크림 그거 바른 사진, 이런 건 하나도 없고 1년 12달 사진 모두가 구축함, 호위함, 초계함, 고속정, 이런 것만 나오는데 자신이 아는 배는 LST 딱 하나뿐이었다는 겁니다. 아니, 무슨 달력에 빨간 바탕에 노란 글씨 이런 게 하나도 없어. 31개월간 오직 빨간색만 보고 살았던 이 해군 하사는 그 온통 파란색뿐인 달력에서 엄청난 이질감을 느꼈고, 결국 이분은 그 생소한 파란색 달력을 던져버리고 그 다음 달부터 해군 전우회에 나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문화적 충격을 받았다는 뜻이죠. 그런데 어느 날 술자리에서 회사 동료들과 회식을 하는데 마침 옆자리에 자신과 비슷한 또래의 해병대 예비역 몇 명이 술을 마시면서 떠들더라는 겁니다. 그 중에 포항에서 근무했다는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예비역 해병들은 전부가 김포나 백령도에서 근무한 사람들. 그 중에 포항에서 근무했다는 사람이 말도 안 되는 구라를 풀더라는 겁니다. 뭐 포항 2연대 3대대가 비록 유격대대지만 공수의 IBS 기습공, 그리고 특수수색교육까지 기본으로 받는다. 뭐 이런. 오늘 사연의 주인공 이분께서 2, 3대대 9중대에서도 근무했다는 거 말씀드렸죠. 아무튼 김포 백령도 출신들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포항 1사단 출신 예비역의 구라를 들으면서 자신은 점잖게 한마디 해주고 싶었으나 얼마 전 비슷한 자리에서의 경험, 즉 그럼 해병대 몇 기세요? 의무하사? 아, 그건 해군이잖아요. 해군이 뭘 안다고 해병대 얘기에 끼어드세요? 이런 경험 때문에 이분은 하고 싶은 말을 꾹 참으면서, 나는 누구인가? 해군 모임에 가선 그들의 말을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고, 또 해군의 파란색 달력에선 마음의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자꾸 빨간색만 그리는 자신의 모습, 그리고 정작 해병들이 모인 자리에서는 31개월 포항 생활에 대한 발언권조차 얻을 수 없는 자신의 모습에서 이분은 다시 한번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회의가 들더라는 겁니다. 이럴 바엔 차라리 군 면제자라고 하자, 이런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극단적인 선택이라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니라고요. 참네. 자신의 가장 젊고 화려했던 20대 초반에 31개월이 도로아미타불 말짱 도루묵이 됐는데 더 이상 살아서 뭐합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대로 호적에 있는 그대로, 네, 병적 기록부에 있는 그대로 하자. 아니면 비록 혼인신고는 안 했어도 사실혼 관계는 인정해줘야 되지 않겠냐. 이 중에 하나겠죠. 그 중에서 그럴 거면 처음부터 해군에 갔어야지 왜 해군 신분으로 해병대를 왔어? 그리고 그런 사람이 어디 한두 명이야? 해군 의무병, 의무하사, 군의관 다 그런 사람들이 맞잖아. 어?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분은 비록 해군은 본인이 원해서 지원한 거지만 의무병과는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이루어졌다는 점. 거기다가 의무병과라고 해서 100% 해병대로만 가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분은 <clears throat> 뭐 재수 <clears throat> 해병대로 배치된 겁니다. 따라서 이분의 해병대 생활 31개월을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은 결코 법대로 하자는 말씀을 못하실 것 같습니다. 해군 의무하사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병대와 똑같이 훈련 뛰고 장거리 행군에선 중대본부 대원이 퍼지자 의무병이 중대 깃발을 들었다는 얘기, 또 의무하사인 자신의 사격 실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오히려 해병하사들이 뺑뺑이를 돌아야 했다는 사연, 게다가 자신도 완벽한 해병이 되기 위해 휴가 때마다 위장복에 링을 차고 나갔다는 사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무기간이 해병 하사들보다 6개월이나 길었기 때문에 사실상의 동기였던 그들이 전역복을 입고 나갈 때 아직 반년이나 더 남은 군대 생활 때문에 눈물을 흘려야 했던 일. 이럴 바엔 해군에 근무하게 했어야지 해병대가 자체 의무병과를 두지 않고 해군에서 데려오는 바람에 나 같은 피해자가 발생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해군과 해병의 병과 제도, 인사 원칙 등을 원망했다고 합니다. 이분의 현역 시절 해병스러움을 알 수 있는 사연은 이 밖에도 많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그건 이 정도로 마치고, 이분께서 해병대 생활 중 해병 하사들과 달리 좋은 대우를 받았던 건 딱 한 가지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외하면 나머지는 해병대와 완전 똑같이 생활했다는 뜻인데, 네, 그건 바로 하사들이 집합당에서 기수빠따를 맞을 때 너는 열외, 즉 해병 하사들이 맞을 때 자신은 해군이라는 이유로 맞지 않았다는 사실뿐이라는 겁니다. 그럼 기수 빠따를 맞지 않았으니까 해병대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실 분은 안 계시겠죠. 오히려 지금부터 소개하는 이 사연을 들으시면 여러분들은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해병대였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때는 1984년 포항병원에 근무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사경을 헤매는 해병 한 명이 머리에 아주 큰 부상을 입고 수술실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죽은 사람의 경우에는 절대 수술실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때까지만 해도 그 해병은 분명히 살아 있었다는 뜻이겠죠. 이런 경우 간호장교 등은 환자의 군복 상의를 급하게 가위로 찢어서 웃통을 벗기고 팔 다리를 침대에 묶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내 뛰어들어온 군의관 3명은 그 해병을 살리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만 해병의 몸에서는 별다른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연의 주인공이 당시 살펴본 그 해병의 상태는 총상은 아니었습니다만 머리 뒤쪽이 심하게 부상을 당한 상태. 비록 간호장교들이 급하게 그 해병 얼굴에 위장크림을 닦아내서 군데군데 얼룩이 남아 있었지만 얼굴은 아주 정상적인 모습에 덩치 또한 아주 건장한 미남 해병이었다고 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이분께서는 당시 그 해병이 이연대 소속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계시는데 얼굴에 위장크림을 발랐다는 걸로 봐서 훈련 중에 부상을 당한 걸로 느꼈다고 합니다. 아무튼 군의관의 노력에도 그 해병이 반응이 없자 군의관은 결국 더 이상의 행위를 멈추고 수술실을 나갔다고 합니다. 사망했다는 뜻이죠. 하지만 군의관은 수술실을 나가기 전에 자신에게 야, 박하사, 산소호흡기 한 2시간만 더 잡고 있어라, 그런 지시를 내렸고, 오늘 사연의 주인공 박하사 이분께서는 군의관, 간호장교 등이 모두 빠져나간 수술실에서 그 해병을 지켜보게 됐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는 분명히 사망했어도 나름 이렇게 몇 시간 더 산소호흡기를 떼지 않고 지켜보는 게 수술실에서의 일반적인 모습인지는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사망한 경우라면 비록 산소호흡기를 꼈어도 계기상에 표시되는 정보를 통해 환자가 호흡을 하고 있는지 여부를 알 수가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걸로 봐서, 즉 완전히 사망한 경우라면 산소호흡기에 별다른 반응이 없다는 걸로 봐서 당시 산소호흡기에는 미세하지만 뭔가 움직임이 있었고, 따라서 이분께서는 환자가 완전히 사망하지 않았다는 걸 믿고 있었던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울러 2시간 정도만 더 지켜보라는 군의관의 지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께서 초저녁부터 아침 무렵까지 산소통 3개를 바꿔가면서 7, 8시간 이상 계속 환자를 지켜봤다는 것은 그 해병의 죽음을 믿지 않았다는 반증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밤새도록 그 해병의 곁을 지키면서 팔다리를 주무르고 가슴을 쳐가면서 어떻게든 환자를 깨우려고 노력을 했던 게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군의관의 노력에 이은 의무하사의 밤을 새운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해병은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결국 의무하사도 더 이상의 노력을 포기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산소 호흡기를 떼기 전 의무하사는 밤새도록 자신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다는 이유보다는 그 해병의 죽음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평온하게 잠들어 있는 그 해병에게 마지막 인사를 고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꼴입니까? 나라 지키겠다고 해병대에 와서 이렇게 허무하게 죽어가다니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의무하사는 흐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아직도 살아있을 것 같은 그 해병이 자신의 눈물을 볼 것만 같아서 고개를 숙이고 마침내 산소 호흡기를 띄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부디 좋은데 가십시오. 그리고는 자신이 지금 생각해봐도 군대 생활 36개월 동안 그때보다 더 엄숙하게 경례를 했던 적은 없을 거다 싶을 정도의 가장 엄숙한 자세로 그 해병에게 거수 경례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죽은 해병이 더욱 편안한 얼굴로 눈물을 주르륵 쏟아내더라는 겁니다. 아, 그동안 해병이 살아 있었다는 말이냐? 그가 내 말을 듣고 있었다는 말이냐? 나의 거수 경례를 그가 보았다는 뜻이냐? 결국 의무하사는 더 이상 흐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대성통곡 수술실이 떠나가도록 울었다고 합니다. 물론 죽는 사람은 신체의 여러 감각 기능 중에서 청각 기능이 가장 늦게까지 살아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뇌나 심장이 멎어도 귀는 들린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그 해병이 죽어가는 순간 그 소리를 들은 건지 아니면 의사들 얘기대로 망막 속에 수포가 뭐 어떻게 돼서 눈물을 흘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분은 지금까지도 그 해병이 밤새 죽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한 명의 해병을 살리기 위해 군의관도 포기한 환자를 밤새 지키면서 그 해병과 한 몸이 되었던 의무하사의 모습에서 저는 진정한 해병의 모습을 느낍니다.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이분께서는 의무하사로 포항병원 그리고 2, 3대대에서만 근무했는데 포항병원 수술실 근무 당시 이렇게 해병의 마지막 죽음을 지켜보며 울어야 했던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분의 사연을 들으면서 왜 이런 분이 해병대 예비역이 될 수 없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해병대에서 근무한 해군 의무병과의 모든 의무병과 의무하사가 해병이기를 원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렇게 본인이 해병이기를 원하고 주장하는 경우라면 과연 우리는 얼마나 해병스러웠기에 그를 물개, 물방개라며 거부할 수 있는 건지 묻고 싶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디 이런 해병의 피고름을 닦아주고 마지막 가는 해병의 산소 호흡기를 울면서 떼어내며 거수경례를 올렸던, 그래서 거의 죽은 자도 울게 만들었던 이런 분들이 특히나 해병이기를 원하는 의무병, 의무하사들이라면 해병대도 이제는 새롭게 그들을 인정해야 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해병대보다 긴 의무복무 기간 동안 해병대에서 대우받지 못하면서도 해병의 아픔에 같이 울면서 헌신해 주신 해병대에서 복무하신 해군 의무병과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월남전 청룡부대의 영웅 지덕칠 중사 역시 해군 의무하사였습니다. 해병대 의무병, 해병대 의무하사, 여러분들 역시나 진정한 해병이 맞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